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1년식 더 K9 3.8 4륜 베스트 셀렉션 1 등급의 차량입니다. 등록일은 2020년 7월에 등록이 되어 있고 21년식입니다. 자, 이 차 무사고 차량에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제 리스를 하셨다가 경매장 갔다 저희한테 온 겁니다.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고요. 3,550만원 맞습니다. 실차주 실매물로서 허위 매물 없이 중고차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1인 신조인 만큼 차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상품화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집으로 가지고 갔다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 타봤습니다. 어느 성능에 이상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기능상의 이상이 있는지 제가 체킹을 해봤고요. 우리 성능장에서도 엔진 미션 상태 전부 다 양호하다고 판명을 받았고, 7만 킬로 정도 된 차량인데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혹시 구매하셔서 무슨 문제가 발생하시더라도 좀 마음이 편한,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되기 때문에 마음이 편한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full LED 라이트도 있고요. 자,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 밑에 레이더 판까지. 자, 신형 번호판이네요. 실내로 들어가서, 자, 시에나 브라운 색상의 차량 굉장히 이쁘죠. 자, 너무너무나 관리도 잘 돼 있고 깨끗합니다. 직접 와서 보시면은 더욱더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자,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그리고 크롬 파츠의 스피커, 자, 크렐 사운드고 전동 시트 작동 잘 됩니다. 그리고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죠. 터지거나 오염물질이 묻어있거나 하지 않고요. 자, 왼쪽 하단에는 드라이브 와이즈가 있습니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고속도로에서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이제 크루즈 컨트롤과 같이 쓰면은 섰다 갔다 자동으로 해줍니다. 차선 이탈 시 핸들도 잡아주고 경고음도 울려줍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고 편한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주유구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기용 밑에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이죠. 오토 홀드는 차량이 멈춰 섰을 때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피로도를 조금 낮춰줄 수 있는 아주 편한 옵션이고요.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지대 카메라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 나오죠. 좌측 방향 지시등을 키면은 좌측 사각지대가 보이고요. 자, 오른쪽 방향 지시등을 키면은 오른쪽 사각지대가 나옵니다. 자, 키로수는 75,134km입니다. 75,000km고요. 5년 12만 km까지 일반 부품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니까 2025년 7월까지 그리고 12만 km 내에서 일반 부품이 보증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보증까지 넉넉히 남아있고 실내 색상도 시에나 브라운으로 굉장히 고급지고 컨디션 좋은 이 더 K9 3,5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핸들도 2019년식은 이 핸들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죠. 베이지 시트여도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데, 자, 2021년부터는 시에나 브라운 그리고 베이지 색상의 내장재는 다 핸들까지 색감을 맞춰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자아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요. 유보 기능도 있고, 자, 내비게이션, 자, 네, 이렇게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정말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그 밑에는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양쪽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다 양쪽 다 버튼 작동 잘 됩니다. 그리고 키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후석 전동 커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뒤쪽으로 누르면 이렇게 올라오죠. 후진기어를 눌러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잘 내려오고 올라오는 모습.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뒤쪽으로 가서 뒤에 사이드 수동 커튼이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크롬 파츠의 스피커, 자, 실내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뒤쪽 시트는 사용감이 별로 없어요. 자, 21년식이라 확실히 많은 사용감이 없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굉장히 편하고요. 공간 넓고. 자, 거의 새 거 같아요. 새 거. 너무 좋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조절 가능하고 뒷자리 열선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 버튼도 있고, 자, 오디오 컨트롤러까지, 그리고 수납 공간까지 갖추고 있는, 자, 너무너무나 컨디션 좋은 더 K9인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가서 트렁크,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인 차량이죠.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골프백 여러 개 들어갈 공간입니다. 그리고 스틸 몰딩으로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 방지 역할도 해주고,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가 있습니다. 임시 방편으로 시가잭을 이용해서 타이어 공기압을 맞출 수 있고요. 빠르게 가까운 카센터를 가시고 보험사를 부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안쪽에 물자국 전혀 없고요. 침수차 시 법적 보증 해드립니다. 이렇게 내려오는 것도 이음이 있나 꼭 확인을 하시고요. 자, 뒤에 LED 후미등까지. 그리고 이 방향지시등이 turn signal로 순차 점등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한 모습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도 습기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 한번 살펴볼까요? 타이어 tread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자, 19인치 휠 스크래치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앞쪽도 마찬가지로 휠 깔끔하고요. 타이어 tread 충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반대편 타이어 tread 똑같이 남아 있고요. 휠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도 휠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똑같이 남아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야, 완벽합니다. 자, 이렇게 아주 가성비 좋은 더 K9 살펴봤는데요. 어떠십니까? 평소에 이제 굉장히 많이 찾는 예산대입니다. 근데 21년형 더 K9 사기에는 조금 비쌀 수 있는데, 자, 제가 3,550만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요 정도 컨디션의 이제 스펙의 이 평균적인 시세를 보면은 한 3,700만원, 800만원 하는 차량인데, 자, 다둥이 차에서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3,550만원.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21년식 2020년 7월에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더 K9 3.8 4륜 베스트 셀렉션 1입니다. 옵션 굉장히 풍부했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트렁크, 드라이브와이즈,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자동 제어 장치까지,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전자기어봉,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full auto 에어컨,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까지 있는 아주 풍부한 옵션을 가진 7만 5천 킬로 된 더 K9입니다. 실내 색상은 시에나 브라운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나타내는 더 K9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가성비 좋은 가격 3,550만원에 준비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